입니다. 했을 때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부활의 모습을 보여준 가운데 바로 그분의 부활 체험은 이 결론적으로 모두 이 미사 안에 집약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못내 수난과 죽음을 받으신 이 그분의 마음은 적잖이 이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평화가 너희와 함께 제자들의 눈높이에 맞춰주는 것처럼 이 미사의 시작은 Pax vobiscum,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시작됩니다. 그리고 말씀의 전례를 통해서 또한 성찬의 전례를 통해서 예수님이 마치 빵을 쪼갤 때에 예수님의 부활이 드러났던 것처럼 이 미사는 부활의 종합입니다. 부활을 체험한 예, 일 세기 크리스찬 공동체의 제자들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 이것이 부활 이 주일 동안의 말씀의 핵심이었습니다. 이 부활 체험에 대한 신앙을 부활신앙이라고 합니다. 같이 합니다. 부활신앙.
부활신앙.
부활을 체험한 그들은 한결같이 기쁨의 생활을 했다. 이게 누가 감옥에 이 대사제와 감옥, 이 사두가이들이, 이 바리사이들이 감옥에 가둬도 그들은 기쁩니다. 의당 매를 맞아도 기쁩니다. 이 기쁨이 이 성서 원어에는 조이아라고 하는 이 단어를 쓰고 있다는 걸 제가 강조해드렸습니다. 이 기쁨은 그냥 어린이날이라 해서 장난감 가지고 왼종일 노는 거, 이것도 기쁨이지만 이것은 그냥 이틀 뒤면 다 깡그리 잊어버린다. 이런 기쁨 말고, 없어질 기쁨 말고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참다운 기쁨 중에 기쁨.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얼마나 어떤 기분일까? 하느님과 함께 있으면 이때에 이 누리는 그 각고한 이 분위기를 기쁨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기쁨을 조이야, 절대적 기쁨을 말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쫓고 있고 이것에 희망을 걸고 살고 있습니다. 장난감 한두 개로 좋아할 기쁨이 아니라 장난감 공장 자체를 얻어버리자. 바로 통큰 이 믿음을 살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다 하는 것이죠. 부활신앙은 기쁨의 생활이어서 너무나 기뻐서 사도들은 자신의 재산을 몽땅 사도들 앞에 예, 갖다 놓고 그것을 가난한 사람들과 나누고 그것을 갖다가 공동생산 공동분배로 살고 있습니다. 그죠? 이때 제자들이 누렸던 이 기쁨을 우리가 맛보고 누리고 살도록 해야 된다. 우리는 저 믿지 않는 사람들과 격이 다릅니다. 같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건 차별이 아닙니다. 다릅니다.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그 차이점을 모르고 섞여도 표가 나지 않습니다. 그것이 문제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아파하는 문제입니다. 나는 달라도 너무 다르다. 손 들어보십시오. 어디가 어딜 가도 어딜 가도 나는 예수쟁이라는 것이 이 도드라지게 드러난다. 왜 하나도 없습니까? 그죠? 이 부분. 이 부분의 기준점이 조이야, 기쁨이다. 쟤들은 뭐, 이게 우리와 달라. 쟤들은 막 이 기뻐. 이 주는 거 없이 가진 것도 없는데 능력도 없는데 기뻐. 이런 것을 막 이런 것이 삐져나와야 된다고. 몸에서 느껴지도록. 알겠어요? 쟤들만 보면 밥맛 없어. 쟤들은 찌질해. 이래서는 안 되는 것이죠. 맞습니까? 그리고 이 두 번째, 이 부활신앙을 사는 사람들은 어둠이 없다, 죽음이 없다, 뒷담화가 없다. 알겠어요? <laughs> 바로 이, 이 부활신앙을 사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빛의 생활을 한다. 빛의 생활. 빛을 추구하고 빛을 향하여 간다. 빛이 도드라진다. 싸구려 동동구름을 발라도 빛이 난다. 알겠어요? 이 빛의 생활. 세 번째, 부활신앙을 사는 사람들은 뭐가 다르냐? 순종의 삶을 산다. 같이 합니다. 순종의 삶.
순종의 삶.
자식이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는다? 이미 결격 사유입니다. 자격 미달. 바로 우리 부활신앙을 사는 사람들은 하느님께 순종을 합니다. 사람에게 순종하지 않습니다. 알겠어요? 오늘 일독서의 말씀이죠?
네.
바로 이 부분. 순종의 삶. 순종은 내 스타일과 내 가치를 꺾는 것이니까 아픕니다. 그래서 희생이 따릅니다. 이 희생 중에 희생이 뭐냐? 순교입니다. 그래서 성지순례를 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냥 괜히 날씨가 좋으니까 어디 한번 가봐. 이 가는데 사람들 많이 가는 성지에 안 가고 이렇게 얼떨결에 와서 보니까 이런 대박을 얻는. 그죠? 대박을 주겠다. 그랬을 때 바로 순종의 삶을 산다. 부활신앙을 사는 사람들은 성령의 삶을 산다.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내 뜻대로 안 되는 묘한 힘이 나를 이끄신다. 그죠? 이것이 성령께서 이끄시는 삶이에요. 예, 내 능력을 넘어선 새로운 차원. 살아보니 나는 매 순간순간 위태위태 줄, 줄을 타는 삶을 살았는데 그때마다 묘하게 나는 살아서 나 살아남고 살아남고 기구하게 이게 나를 이끄는 힘이 있더라. 이게 뭐예요? 성령이라는 거예요. 성령.
이걸 여러분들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해 주는 겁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이 성령의 삶을 산다. 부활을 체험한 사람들은 무엇을 삽니까? 성모님처럼 중재의 삶을 산다. 예수님이 원하시니 저거 구원받지 못할 놈, 저거 이 비구원적이고 저렇게 죽어 마땅한 놈인데 이 예수님이 원합니다. 바로 이 구원토로 이 구원에 관한 한 중재적인 징검다리 역할을 해야만 됩니다. 나를 밟고 구원을 받도록. 알겠어요? 내 자식이, 내 어미가, 내 아비가. 알겠어요? 얼마나 숙제가 많아요. 그죠? 이 중재적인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활신앙을 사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고백을 합니다. 같이 해봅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심장에 딱 이 문신이 떠 있어서 이 문신이 여기 몸에다가 문신 이상한 거 새기지 말고 여기 심장에다가 이걸 새기고 삽니다. 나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성령께서도 증인이십니다. 오늘 일독서의 핵심입니다. 알겠어요? 이 증인된, 증거된 것을 우리는 믿는다. 뜬금없이 믿는 게 아니다. 그러면 바로 이 부활 체험과 부활 신앙의 핵심이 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다 종합됐어요. 예수를 믿으면 쌀이 나와요? 밥이 나와요? 바로 이 부활 신앙의 완성은 바로 썩지 않을, 영원히 썩지 않을 쌀을 주신다. 이것을 은총이라고 얘기합니다. 같이 합니다. 은총.
은총.
이 은총이 예수를 믿으면 얼마만큼의 은총을 주십니까? 그것이 바로 오늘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 제시가 되지 않습니까? 바로 이 예수의 죽음을, 끔찍한 십자가상의 죽음이 이게, 이 체념을 낳아서 베드로와 그의 동료들 일곱 명은 체념한 채로 이 잡혀 죽을까봐 이 목을 피해서 옛 그물질을 했던 갈릴레아 호수, 이 그리스 말로는 티베리아 호수, 이 갈릴레아 호수를 찾는 것입니다. 그 온종일 이 그물을 던지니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부활의 예수는 그들 눈높이에 맞춰주는 거예요. 알겠어요? 예. 넌센스에서는 예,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도 물 위를 걸으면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 두 발에 못자국이 뚫려 있어서. 그런데 이런 건 우리한테 게임 되지 않죠. 바로 예수님은 바로 제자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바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물을 배 오른편에 쳐라. 이 오른편은 하느님의 권능, 은총의 차원을 말하는 겁니다. 왼편이 아니라. 그물을 던졌더니 많은 물고기가 잡혔다. 몇 마리?
백쉰세 마리나 되는 많은 물고기가 잡혔다. 여러분들이 우리 신앙의 핵심을 지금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걸 잘 기억해놔요. 왜 백쉰세 마리 대충 한 달 아이 뭐 이렇게 얘기하지 왜 백쉰세 마리일까? 바로 유다인들의 사상적 체계 유다이즘에 입각하면 일부터 십칠까지가 완전수의 체계예요. 일부터 십칠까지 더하면 백오십삼. 이 십칠은 십이라고 하는 완전수와 칠이라고 하는 완전수의 결합. 그래서 은총은 은총에 완전에 완전을 더한 이상적인 은총을 주신다. 어떻게? 부활 신앙 안에서. 바로 이게 핵심이에요. 알겠어요? 이것을 하고 이제 예수님은 오늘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 두 번째로 무엇을 얘기하는가? 예수님이 어디로? 예, 제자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나타나신 곳이 갈릴레아 호숫가다. 티베리아 호숫가다. 같은 이름이에요. 그러면 바로 이 갈릴레아 호수는 어디인가? 예수님이 부활한 장소는 어디인가? 바로 일상이다. 일상. 우리네 현실. 특별한 한 산꼭대기 어디가 아니라 바로 내 삶 안에서 그분은 함께하고 부활의 예수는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원하신다. 우리들이 있는 곳에서 우리와 함께하고. 그래서 예수님은 왜 갈릴레아 호수입니까? 이 제자들의 대부분이 어부들인데 어부들이 예수님을 처음 만난 곳이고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불림을 받은 처음의 장소, 초심의 장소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중요한 게 초심입니다. 같이 합니다. 초심. 우리 그리스도교 영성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이 성서에서의 핵심적 영성이 뭡니까? 예수님의 영성을 사십시오. 예, 한치 걸러 프란시스코 영성, 십자가의 성 요한의 영성, 대베레사의 영성, 이거는 이 예수님을 더 덮고 더 강하게 껴안기 위해서 이걸 하라고 하는데 사람들은 여기에 그냥 멈춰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못 만나지. 그러니까 이걸 다 뜯어내고 예수 성서를 가지고 예수님의 영성을 배워라. 초심. 바로 예수님이 그랬죠. 힘들고 어렵고 예수님이 고통, 이 고단한 그, 그분의 일, 일, 이 일상 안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어디를 찾는가? 바로 처음 하느님의 아들로서 뽀다구가 났던 이 권능이 느껴졌던 이 예루살렘 건너, 이 요르단강 건너편, 그죠? 세례받은 그 장소. 그것처럼 오늘 제자들에게는 이 초심적 장소 어디? 갈릴레아 호수. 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영성에 이 초심이라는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부활의 완성은 어디에 있다? 이 초심에 있다. 그들이 갈릴레아에서 원래 하던 고기잡이를 통해서 부활, 부활한 예수를 뵙게 된 이, 이 초심적 장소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근데 이 요한복음 전체와 오늘의 핵심이 뭐냐? 그 다음에 세 번째 있어요. 바로 이 베드로. 바로 이 베드로는, 베드로는 신약성경 전체에 걸쳐서 백구십팔 번이나 이 명명된 이게 가장 중요한 인물입니다. 이 요한복음에서는 사십 번이나 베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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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드로를 언급해요. 그런데 이 마지막 부활의 예수님은 베드로를 잡습니다. 이게 핵심인데 이걸 놓치, 우리 잘 모르죠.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이게 가장 핵심인데 이 부활의 예수는 어디에서 접해지는가? 바로 일상에서. 그리고 어떻게 접해지는가? 바로 주파수로 코드가 맞아야 된다. 이런 겁니다. 라디오가 있으면 라디오 틀면 지직직 주파수가 안 맞으면 이게, 이게 하울링이 생기고 이게, 이게 잡음이 생기잖아요. 그런데 이거 돌리다 보면 주파수가 맞으면 아름다운 음악이 나오고 마음에 드는 뉴스가 나옵니다. 그죠? 코드, 주파수라고 저는 표현하는데 이 코드를 맞추는 것을 영성으로 제시하는 거예요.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바로 이 예수님께서는 이게 그들과 함께 부활의 모습으로 여지없이 바로 이 빵을 잡수시고 이 구운 생선을 드시고 그런 다음에 시몬 베드로를 따로 불러서 묻습니다. 이십일 장 십오 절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이들이 나를 사랑한 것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여기에 사랑은, 예수님 시대의 사랑은 그리스 문화권의 영향을 받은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바로 이 개나 돼지도 할 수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사랑, 에로스적인 사랑. 그리고 이 에로스적인 사랑보다 조금 격이 있는 스승과 제자 간의 사랑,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 이 사랑을 필로스라고 합니다. 같이 하면 필로스. 이게 매우 중요해요. 필로스. 세 번째로는 이 인간적인 사랑을 넘어서서 하느님적인 사랑, 절대적인 사랑, 이 사랑을 여러분 잘 알듯이 아가페적인 사랑입니다. 그런데 우리말에는 이러한 표현이 없어요. 그냥 사랑하느냐, 사랑합니다. 사랑하느냐, 사랑합니다. 우리말은 이걸 구분할 수가 없어요. 근데 성서 원어에는 이걸 명확히 구분했어요. 이게 핵심 포인트인데 우리말에 이걸 표현을 불가 표현을 못하고 있다. 이걸 표현하자면 제가 하는 말을 그대로 다 써야만 됩니다. 이를테면 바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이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너 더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 묻기를 아가페적인 사랑을 묻습니다. 아가파스메라고 성서 원어에 써 있습니다. 아가페적인 사랑을 묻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필로세, 필로스적인 사랑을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아가페적인 절대적인 사랑을 원하는데 이 베드로가 원하는 고백의 사랑은 그냥 인간적인 사랑, 스승으로서의 사랑을 고백하는 거예요. 밥맛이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다시 한번 이십일 장 십육 절 다시 묻습니다. 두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아가파스메 라고 묻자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필로세. 또 두 번째 똑같이 베드로 주제 파악이 안 된 거죠. 분위기 파악이 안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이렇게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내 양들을 잘 돌보아라. 이십일 장 십칠 절. 바로 세 번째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어떻게 물었을까? 이게 핵심이죠. 이 베드로한테는 이게 한계구나. 이게 안 되는 애구나. 예수님이 맞춰주는 거예요. 코드를. 당신이 지금 막 이, 어, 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 어, 두 손과 옆구리에 구멍이 뚫린 그 아주 스타일 구기고 정말 떠올리기 싫은 트라우마를 갖고서 이 제자들을 만나러 왔는데 이 제, 이 베드로가 고백하는 것이 이런 코드도 안 맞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해봤자 나는 열심히 막 손 두드리고 큰 소리 치고 막, 어, 어떤 사람들은 기도할 때 이렇게 하잖아요. 이건 자기 스타일이 예수님 원하는 스타일로 해야지. 예수님은 어떤 방식의 기도를 원하는가? 예수님 좀 헤아려 주세요. 제발 좀. 예수님 분위기 파악 모르고 막 아무 때나 소리를 지른다 해서 그게 되느냐? 안 된다. 예수님의 그 주파수를 맞춰라. 그러니까 세 번째 예수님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이때에 묻는 사랑은 필로세이, 필로세이, 필로세이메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필로세, 나를 사랑하느냐? 아가파스메, 이 아가페적인 사랑 묻지 않고 필로세이스메, 나를 사랑하느냐? 바로 스승과 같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주파수를 베드로에게 맞춰드려요. 근데 이 베드로는 꼴값에 세 번이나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심으로 슬퍼하며 대답합니다. 필로세. 그죠? 너무 웃기죠? 예. 이게 성서 원어에는 이렇게 나타나는데 이걸 갖다가 어떻게 표현해요? 그죠? 이런 걸 영성이라고 해요. 영성. 그랬을 때 바로 결국은 부활신앙의 핵심은 이 주님의 눈높이를 맞추고 또한, 어, 우리가 주님께 코드를 맞추는 것이 중요하지만 실상 본질은 예수님께서 나에게 코드를 맞춘다. 그러니까 내가 부족한데 내가 아는 게 없는데 걱정하지 마라. 그냥 여러분의 눈높이를 맞춰주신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베드로에게 꼭 참고 예수님 말씀하시죠? 나를 따라하라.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양들을 돌보아라. 나를 따라라.
그죠? 요 부분. 이게 부활신앙의 핵심이 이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나를 따라라 했는데 주님을 잘 따르고 있느냐? 여러분이 지금 성지순례를 하고 있죠? 근데 성지순례를 하는데 이 성지가도 똑같고 저 성지도 똑같고 성지는 다 좋은 곳이요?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 우리 복자와 순교자들은 너무나 가슴이 아프죠. 무게가 다릅니다. 그 뭔 놈의 무게가 다릅니까? 이 성지의 맥을 여러분은 찾아야만 됩니다. 맥이 무엇입니까? 바로 천칠백팔십사 년 이 학문으로서 천주학이 북경에서 이 세례를 받던 이승훈 베드로에 의해서 바로 이 세례를 받고 천칠백팔십사 년 이 한양으로 들어옵니다. 한양으로 들어오자 그의 스승 이벽 세례자형 요한과 건설신 암브로시에게 세례를 줍니다. 그리고 양반들이 이 이승훈 베드로가 갖고 들어왔던 책, 이 마테오 리치 신부님의 천주신이라고 하는 교리책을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그 연구를, 이 책을 읽다 보니까 이게 사람들 양반을 넘어 중인들이 모여듭니다. 그래서 이제 교리책 연구하는 제일 중요한 게 신미사입니다. 그리고 미사를 드릴 신부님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들이 얘기합니다. 이번 주는 자네가 신부님 하시고 다음 주는 자네 차례일세. 이 짝퉁 신부님을 만들어냅니다. 전 세계 유례 없는 우리만이 갖고 있는 색깔입니다. 가짜 신부님, 그래서 가성직 제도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신부님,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신부님 열 명을 뽑습니다. 근데 저 이 전라도 진산에서 바로 이 파-, 이 제, 조상 제사를 거부했다고 하는 이 음모론 때문에 바로 예, 이것이 박해를 예, 미치면서 바로 천주 예, 예, 학이 바로 예, 어, 사학으로서 바로 이 박해의 대상이 된다. 한양에서는 양반들이 전부 다, 다 숨어듭니다. 그때 이 열 명의 뽑힌 신부님들 중에 바로 주교님 역할을 했던 권위신 프란시스코 하비에르는 그의 제자 바로 이 노비 출신 이존창 루도비코에게 자네는 고향에 내려가서 선교하라고. 그래서 선교 일 번지는 한양, 바로 우리 사람으로 치면 머리가 한양이라고 친다면 선교 이 번지는 두 번째는 바로 이쪽, 바로 그가 정착한 이 홍성역 예산, 이존창 루도비코는 예산 여사울에서부터 교리를 가르치고 또한 미사를 하고 또한 이 공소 이전의 건물 천당이라는 이름을 짓고 이 신당이라는 이름을 짓고 집회 장소를 만들어내서 이곳이 들불처럼 번집니다. 왜 번졌을까?
바로 여기에는 이 그동안에 듣도 보도 못했던 하느님 앞에 만민이 평등하다, 이 남녀가 평등하다고 하는 이 놀라운 진리가 있었고, 양반과 상놈이 없는 계급이 타파된 세상을 이야기하고 있었고, 인간이 존엄한 세상을 이야기하고 있었다. 여러분들은 지금 아무도 천주교 신자들이 폼나게 내가 천주교 신자라는 걸 자랑해도 부족할 판인데 부끄러워, 부끄러워하는 것 같아요. 소극적이에요. 바로 남녀가 평등한 건 오일팔 광주에 의해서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장한 순교자들의 죽음 덕분이라는 사실을 왜 모르십니까? 왜 안 알리십니까? 바로 이 정조는 긴장을 합니다. 바로 정조는 이 환경적으로 바닷물이 육지에 들은 이 내포지방에서 일어나는 이 천주교에 대한 더 구체적으로 이 조선, 이 조선시대 때 충청도는 네 개의 주가 있었으니 홍주, 공주, 청주, 충주. 이 홍주의 관할 밑에는 이십이 개의 현이 있었으니 오늘날 서천서부터 평택까지가 바로 홍주목 관할입니다. 이 넓은 지역에서 천주교가 이 확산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정조는 이거에 대한 위기감을 느끼고 처음으로 천주학을 사학으로 공포하고 이제 천주교 신자들을 전문적으로 잡아들이고 또한 천주교 교리책을 빼앗기 위한 관청을 여러분 앉은 자리 뒤, 바로 뒤에 경사당이라고 하는 관청을 짓습니다. 이 홍주 읍성대에는 두 개의 동원이 있는 특이한 구조입니다. 당상관 정삼품이 행정을 피고 또한 천주교 신자들을 전문적으로 잡아들이기 위한 똑같은 당상관 정삼품 무관을 바로 진영장으로 둔 곳입니다. 이곳에서 이, 이 잡혀온 천주교 신자들 각 현에서 끔찍한 신문과 학대가 일어났고 거기에서 잡혀온 사람들 중에 양반과 또한 돈 있는 사람들은 이게 소송을 걸고 상급기관이었던 공주 가명 관찰사가 있는 곳에서 이 순교를 하고 이들은 양반이기 때문에 이름을 남겼고 이곳은 양민들과 천민들이 바로 이 조선 후기에 국군이 쇠하자 임금 행세를 하고 있던 지방 관리들이 임금처럼 천주교 신자를 죽입니다. 어떻게? 교수형으로 죽이고 또한 옥사, 장사 맞아서 또한 예, 예, 얼려서 죽이고 또한 목을 쳐서 참수로 죽이고 또한 산채로 땅에 묻어서 생매장으로 죽이더라. 그 숫자가 바로 이천 명이 넘는 가운데 바로 예, 그들 가운데 너무너무 박해가 심하니까 바로 이, 이 박해가 심해서 삐져나가서 경상도 대구로 도망가고 이 강원도 전라도로 이 피신했으니 이 박해는 전국 복음화를 낳는 아이러니한 사건이 됩니다.
바로 이들 가운데 바로 이 잘 보십시오. 우리 한국 천주교회사에서 이 백삼 위 순교 성인과 백이십사 위 순교 복자 중에 이들의 출신 면모를 보면 사십 퍼센트가 넘는 사람들이 다 홍주 출신들입니다. 그만큼 이 성지가 중요한데 김대건 신부님은 여기서부터 오십 년 뒤에 순교하시고 칠십 년 뒤에 나중에 순교한 분들이 지금 백삼 위 이 순교 성인으로 이게 현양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 바로 한국 천주교의 위상을 대외적으로 급하게 알리는 과정 안에서, 그래서 이 신학자들은 이 생각하기를 한국에 이만큼 순교 이게 성인들이 많다는 뜻으로 백 명이었고, 또한 성부, 성자, 성령의 도우심 은총의 비호 아래 있다 해서 삼위, 백삼 위 성인이라고 했던 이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이 성지가 그만큼 중요하다고 저는 이 핏대를 올리는데, 바로 이 현실은 안 그렇습니다. 현실 뭐 그렇게 중요한데 이게 뭐야? 저도 삼 년 전에 이곳에 부임받고 저는 이천삼 년부터 구 년까지 공세리 성지에 있었습니다. 예, 거기 박물관까지 눈에 보이는 것들은 대부분. 그런데 또 여기서 안식년 주신다고 해서 너무 기뻤습니다. 인사는 여기로 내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와서 보니 바로 홍주읍성 복원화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지금 굉장히 주차장들 많죠? 이 지자체에서 이 이천삼십이 년까지 이, 어, 민속촌처럼 바꾸겠다는 것입니다. 네 개 문, 성문을 복원시키고 이 안에 집들은 다 예, 내보내고, 어, 또한 여기 이곳에 잔디를 깔고 한옥채 행제를 갖다가 이렇게 얹는다는 것인데, 그런 가운데 지금 한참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저희가 이, 이 성지 성당이 있었던 곳은 여러분들이 금방 보실 바로 한옥 건물, 양, 이 양식형의 한, 한옥 홍주 천년 이게 역사체험관이라고 하는 저 건물 옆에 사 층짜리 건물이 있었습니다. 작년 구월에 부셔졌습니다. 그 전에 와본 사람도 있죠? 바로 이 사 층짜리 건물 일 층에 이십 평에 바로 월세를 내면서 성당이라고 있었습니다. 근데 오자마자 이 군에서 그 건물을 이 홍주읍성 복원화 사업의 일환으로 이 매입해서 작년 구월에 부셨습니다. 저희 뭐 그 과정에서 이참에 천주교도 읍성 밖으로 나가라 했습니다. 나갈 수 있습니까? 나갈 수 있습니까? 그 상식적으로.
아니요.
그래서 나갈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이 그러한 과정에서 한 공직자도 그럽니다.